안녕하십니까, 한국치유농업TV입니다. 자, 오늘은 관리기를 1톤 트럭에 상차하는 방법과 그리고 로프를 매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여기 처음 와가지고 몰라서 막 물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관리기를 차에 올려서 끈 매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피디님 올라갑니다. 올라오실 때 천천히 와야 됩니다. 천천히. 저는 좀 빨리 왔죠, 피디님. 자, 이제 사다리를 올리고 잠궈줍니다. 자, 이런 끈이 있고요. 이런 밴드 고무바가 있습니다. 주로 가진 게 요거죠. 요걸로 제가 한번 묶어 볼게요. 자, 피디님 여기 와가지고요. 좀 자세하게 한번 찍어줘 봐봐요. 이 끈 푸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은데, 피디님. 짝다리 착 짚고. 저기요. 자, 우선 매듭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 자, 여기 고리를 걸고 앞에서 뒤로 이렇게 묶어줍니다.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감고, 자, 피디님 여기 있죠. 한번 감고 손잡이를 묶어줍니다. 이렇게 손잡이, 여기도 손잡이 있죠. 잡아서, 자, 피디님 와봐요. 이런 노끈은 그냥 묶으시면 미끄러져요. 때문에 이렇게 잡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잡은 걸로 돌립니다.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여기가 동그라미 생길 겁니다. 한번 꼬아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으짜. 하나, 둘, 으짜. 그 다음에 이 줄 있죠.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서 감고 끝. 편하죠?
그래, 이거 탁 당기기만 하면 싹 다 풀리대.
네, 맞아요.
쉽게 풀리고 쉽게 감기고.
그렇죠. 요거를 이 감기줄을 당겨서 한번 감아주고 다시 당기면 풀려요. 되게 쉬워요. 간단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 감고 이렇게 돌려서 내리고 다시 고리를 걸고 다시 탁. 마찰력을 이용하는 거죠.
쥐 안 돼가리.
이렇게 하면 안 움직입니다. 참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차가 디비져도 싫어져 있어요. 멋지죠?
여봤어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관리기를 쉽게 싣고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안전에 조심하시면서 항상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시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 마무리할게요. 피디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